예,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저는 울산 남구갑 출신 미래통합당 이채익 국회의원입니다. 우리 미래통합당의 탈원전 대책특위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도 월성 1호기 현장과 그 울산 한수원 일대를 둘러보고 왔습니다만은 문재인 정부의 탈원전이 참으로 심각하고 곳곳에 그 피해가 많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전국을 강타하고 있는 이 홍수, 산사태 이런 부분도 저희들이 파악한 바에 의하면은 무리하게 문재인 정부가 태양광 사업을 함으로써 산림녹지가 많이 훼손됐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산사태도 많이 직간접적인 영향을 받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원자력 살리기 국민행동에서 오늘 기자회견을 하는 것으로 그렇게 준비했습니다. 그러면은 나와서 기자회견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원자력 살리기 국민행동 공동대표 김정기입니다. 오늘 참여해 주신 기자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지금부터 성명서를 낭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명서 양이원영 의원 맞짱 토론하자. 2020년 8월 2일 양이원영 의원은 환경부 장관에게 월성원전 인접지역 주민의 몸에서 삼중수소가 검출되었다고 하면서 주민의 건강피해 역학조사를 주문하고 환경부 장관으로부터 긍정적인 답변을 받아냈다고 밝혔다. 이제 월성원전 주변에 맴도는 괴담을 잠재우는 동시에 월성원전의 상태를 알아볼 절호의 기회가 주어졌다는 점에서 우리 원자력 살리기 국민행동은 양이원영 의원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한다.
우리 원자력 살리기 국민행동은 역학조사를 하기로 한 환경부 장관에게 강력하게 요구한다. 이번 기회에 월성원전 인근 주민뿐 아니라 반경 20km 이내의 모든 주민을 대상으로 해서 가장 정확한 역학조사를 가급적 빠른 시일 내에, 특히 조사의 공정성을 높이기 위해서 국민행동을 비롯한 탈원전 반대단체의 참여하에 공개적으로 실시할 것을 촉구한다. 원전 주변을 맴돌고 있는 수많은 괴담 수준의 루머로 인해서 결국 문재인 정권이 세계 최고로 안전한 우리 원자력 산업을 죽여버리는 비극으로까지 확대가 되었다. 이제 이런 공개적인 역학조사를 통해서 그동안 말도 안 되는 기우와 루머를 끼친 사람들에 대한 국민적 심판의 날이 다가오는 것에 대하여 가슴이 뭉클해진다. 이에 우리는 양이원영 의원뿐만 아니라 원자력 산업을 죽이는데 함께한 모든 사람들에게 다음과 같이 제안한다. 조사 결과가 기준치 이상이 나올 경우 이번 월성 원전으로부터 20km 이내에 있는 모든 주민들의 삼중 수소 역학조사를 통해서 만일에 기준치 이상의 주민이 한 사람이라도 나오면 그에 대한 위로와 보상으로 우리 원자력 살리기에 진력을 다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십시일반 참여하여 그 주민에게 1인당 1천만 원을 지급한다. 둘째, 역학조사 대상 주민 중 한 사람도 기준치를 넘지 않을 경우 이런 역학조사 결과가 나오게 되면 그동안 월성원전 괴담을 퍼뜨려서 결국 월성 1호기를 폐기시키고 경제적으로 연간 1,400억 원의 이익에 손실을 끼친 모든 사람들로부터 양이원영 의원이 책임을 지고 주도해서 1,400억 원을 모아가지고 그동안 괴담으로 마음고생이 컸을 월성원전 주민들에게 보상과 위로금을 지급한다. 물론 월성 1호기는 즉각 운용을 재개한다. 셋째, 이번 맞짱 토론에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주제로 토론할 것을 제안한다.
1. 원전은 정말 불안하고 건강을 해치는가? 2. 우리나라 온실가스 관리가 세계 최악인데 이에 대한 대책은 있는가? 3. 원전 카르텔이라는 주장을 하는데 석유, 석탄, 가스 카르텔에 대해서는 어떤 시각을 가지고 있는가? 4. 원전을 급격히 폐쇄함으로써 인천과 충청도에 엄청난 화력발전소가 세워지고 가동되어 수도권이 미세먼지의 지옥이 되었는데 이에 대한 의견은 무엇인가? 5. 미세먼지도 사람의 건강에 직접적인 악영향을 주는데 이를 외면하는 환경단체의 의견은 무엇인가? 6. 양이원영 의원은 자국 원전 기술이 없는 국가들인 독일, 벨기에 등을 거론하면서 이들 나라들이 원전을 폐기한다고 하였다. 그러나 원전 기술이 없는 석유 부국 사우디뿐만 아니라 원자력 기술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가스 부국인 러시아 그리고 중국조차도 원자력 비중을 급격히 늘려가는 추세이다. 그렇다면 왜 석유 한 방울 없이 세계 최고 원자력 기술을 가진 우리나라만이 이 기술과 산업을 폐기해야 하는가? 7. 이외에 어떤 주제도 좋다. 환경운동 활동의 실적으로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명예를 얻은 양이원영 의원과 함께 이제 진짜 환경운동의 제1목표인 온실가스와 미세먼지 감축에 대한 확실한 의지와 생각을 온 국민에게 밝히는 자리를 가지고자 한다. 이런 우리의 소박한 의견을 뿌리치지 말고 국민의 광장으로 나와서 당당하게 그대의 소신을 밝혀주기 바란다. 2020년 8월 11일 원자력 살리기 국민행동 김정기 외 공동대표단 및 집행위원단 일동. 네. 읽으실 거죠?
예, 안녕하십니까. 국민행동 공동대표 심규철 전 국회의원입니다. 월성 1호기 신고리 3, 4호기 폐기는 잘못된 정보와 데이터에 근거해 내린 잘못된 결정입니다. 지금이라도 회군해야 합니다. 이제 와서 공정하게 움직이는 공무원을 겁박해서 정권이 잘못된 결정을 뒤집어 쓰라고 다그치는 겁니까? 감사원을 협박하지 말기 바랍니다.
전기요금 인상을 언제까지 눈가림으로 누를 겁니까? 가정용 전기요금뿐 아니라 산업용 전기요금도 엄청 오를 텐데 그럼 물가도 엄청 따라 오를 겁니다. 문재인 대통령님, 도대체 누구를 위한 탈원전입니까? 탈원전으로 온실가스와 미세먼지는 더 기승을 부리고 국민의 일자리는 없어지는데 중국과 러시아만 살판났습니다. 우린 잘못된 거짓 정보를 대통령께 드려 잘못된 결정을 유도한 실무자들을 끝까지 추적해 반드시 처벌받도록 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 원자력 산업이 기사회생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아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